118페이지 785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 fx는 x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3에 대해서 limit x가 2로 갈 때 x 마이너스 2분의 1 integral 2에서부터 x까지 ft dt. 자, 요거의 값은 얼마냐? 자, 이렇게 했어. 자, 이 문제에서는 요거부터 먼저 볼 거야. 자, 얘를 적분을 하게 되면 우리 어떻게 된다? 자, 어떻게 된다? limit x가 2로 갈 때 x 마이너스 2분의, 자, large f라고 할게요. large fx 마이너스 large f 2가 되는 거야. 자, 이거는 뭐다? f prime 2가 되는 거지. 그지? 자, 이거 미분하면 f2잖아. 자, f2의 값을 구하라. 이거랑 똑같은 거야. 2를 대입하니까 8 마이너스 8 플러스 3. 답은 3이 되는 거야. 3번이 될 수 있습니다. 786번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1 integral 1에서부터 1 플러스 2h까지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 dx. 자, 요거의 값은 어떻게 되느냐? 자, 얘를 갖다가 우리는 뭘로 할 거냐면 fx라고 할 거야. 자, 그리고 나서 우리 식을 정리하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자, 얘 적분하니까 f large f라고 할게요. 1 플러스 2h 마이너스 large f 1. 자, 그럼 2, 2 곱하고 2를 곱하고. 자, 그럼 얘는 뭐야? 2 large f prime 1이 되겠지. 그죠? 자, 이거는 2f 1이랑 어때? 같은 거야. 자, f1 얼마가 되죠? 1 빼기 1 더하기 2, 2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답은 4가 될 수 있습니다. 4번이 답이야. 자, 그 다음 787번 함수 fx가 x세제곱 더하기 5x 플러스 a에 대해서 limit x가 1로 갈 때 x 마이너스 1분의 1 integral 1에서부터 x까지 ft dt가 2다. 자, 상수 a의 값을 구하라. 자, 요거 우리 이거 식을 바꿔보면 limit x가 1로 갈 때 x 마이너스 1분의 얘 적분한 거 large fx 마이너스 large f1. 자, 그럼 얘는 뭐랑 같다? f1이랑 같지, 그지? f1이 얼마다? 2란 얘기야. 자, 1을 넣으면 1 더하기 5 더하기 a가 2다. a는 마이너스 얼마가 되죠? 4가 돼야 되겠지. 알겠죠? 자, 그 다음 788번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함수 fx가 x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6x에 대해서 limit x가 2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4분의 1 integral 2에서부터 x까지 ft dt. 자, 이거의 값을 구하시오. 자, 바꿔봅니다. limit x가 2로 갈 때, 자, 요거는 인수분해합니다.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2. 자, 그리고 얘는 적분하니까 large fx 마이너스 large f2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요렇게 보면은 어떻게 돼? f2가 되겠지? 자, 얘는 2를 넣어서 곱하기 4분의 1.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f2 구해봐야겠지? 8 마이너스 8 플러스 12. 자, 그래서 12 곱하기 4분의 1. 얼마죠? 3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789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fx는 x세제곱 더하기 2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에 대해서 limit x가 1로 갈 때 x 마이너스 1분의 1 integral 1에서부터 x 몇 제곱? 세제곱까지 ft dt의 값을 구하시오. 자, 요거 바꿔보면 limit x가 1로 갈 때 x 마이너스 1분의 f x 세제곱, 요거 large로 바꿔야 되지, 그지? 세제곱 마이너스 large f 1. 자, 이렇게 되는 거야. X 세제곱이잖아. 세제곱을 맞춰줘야겠지. 자, 그럼 아래에 뭘 곱해야 돼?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 위에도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을 곱해줍니다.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어? limit x가 1로 갈 때 x 세제곱 마이너스 1이 되고, 자, large f x 세제곱 마이너스 large f1. 자, 그리고 뒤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곱해져 있는 거야. 자, 얘는 뭐가 돼? f1이 되겠죠. 자, 얘는 1을 넣어서 곱하기 3. 자, f1은 얼마야? 1 더하기 2 빼기 3 더하기 1. 얼마죠? 1이지? 자, 그래서 답은 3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790번. 함수 fx가 x세제곱 마이너스 kx 플러스 2. 자, 요거에 대해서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1 integral 2 마이너스 3h에서 2 플러스 h까지 fx dx. 자, 여기 24다. k 값을 구하시오. 자, 바꿔봅니다. 0으로 갈 때 h분의, 자, 요거부터 large f 2 플러스 h 마이너스 large f 2 마이너스 3h. 자, 요렇게 되겠지? 자, 뭐가 필요해? 마이너스 f 2 플러스 F 2. 자, 이렇게 돼서 자, 얘 같은 경우는 뭐가 나온다? F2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3이 있지? 자, 그래서 플러스 3 F2가 될 수 있다. 자, 뭘 구하는 거야? 4F2. 그죠? 자, 얘가 얼마라고? 24다. 자, F2가 얼마? 6이 된다, 이거야. 자, 2를 넣으면 8 마이너스 2K 플러스 2. 자, 그럼 여기서 계산하니까 10 마이너스 2K는 6. K는 얼마죠? 2가 될 수 있겠지. 알겠죠? 자, 그 다음 790번. 두 다항함수 fx는 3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과 gx가 임의 실수 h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g'x2 더하기 g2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가 g0은 2다. 자, 그리고 놔봅시다. Gx 플러스 h 마이너스 gx는 integral x에서 x 플러스 h까지 ft dt. 자, 이렇게 된다. 자, 이렇게 했어. 자, 그러면 요거를 우리가 어떻게 풀어야 돼? 자, 모양 봤을 때는 우리가 미분 계수를 이용한 문제인 것 같단 말이야. 그죠? 자, 그래서 일단 양쪽에 h로 나눠주고, 자, 그 다음 limit를 똑같이 양쪽에다가 해버리면 어떻게 됐어? 얘 뭐가 돼? g prime x가 되겠지? 자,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Fx가 되는 거야. 우리 앞에서 계속 했었잖아. 자, 그래서 얘는 fx다. 자, 그러면 g prime x가 fx를 했어. Fx가 뭐였지? 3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었죠? 자, 그럼 gx는 어떻게 되겠어? Gx는 적분을 해야 돼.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더하기 c. 자, 그래서 가조건 얘가 나와 있는 거야. 자, 여기다 대입하면 0, 0, 0. 얘가 얼마? 2가 되겠지. 자, 그럼 g'2는 자, 여기다 2를 넣어서 12 마이너스 4 플러스 1. 자, 그래서 얼마가 되죠? 응, 9가 되겠지. 자, G2는 어떻게 되겠어?
G2는 8 마이너스 4 플러스 2 더하기 2. 자, 그래서 얼마? 8이 되는 거야. 자, 둘이 더하면 답은 얼마다? 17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이 부분 우리가 미분 계수 그거 공식을 알고 있다면, 자, 이거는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니야. 알겠죠? 자, 연습만 조금만 하면 이거는 무조건 다 맞출 수 있습니다. 자, 연습 꼭 필요하죠? 자, 그럼 다음 페이지 다음 영상에서 풀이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자, 수고했습니다.